요즘 왜 그렇게 난동을 부리시나요? 혹시 누군가를 덮으려는 흑막은 아닌가요?
아, 저는 억울해요. 왜 나만 주목받아요? 나만큼 독한 놈이 있는데. 저기요, 걔랑 나랑 똑같아요. 똑같이 눈에 안 보인다고, 어? 안 보여. 안 보여! 으아!
보셨다시피 피고인 미세먼 모 씨는 자신과 비슷한 존재가 있다며 강력하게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간과하고 있던 더 위험한 미세함은 무엇일까요? 미세먼지만큼이나 현대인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문제로 미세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아직까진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물질로 생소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것은 우리들이 편하게 사용하던 각종 플라스틱의 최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버린 각종 플라스틱 용품들이 비나 바람 등에 풍화된 결과죠. 우리는 생각보다 엄청난 양의 미세 플라스틱을 생활 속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말입니다. 한 번 쓰고 버린 비닐, 컵, 빨대 등 일회용품에서는 물론이고 빨래를 할 때도 마이크로파이버라는 초미세 플라스틱이 배출됩니다.
야, 근데 플라스틱 잘게 부서진 게 왜 위험하다는 거야?
그러게. 미세 플라스틱 그런 건 그냥 먹으면 바로 똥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지금 이 사람 우리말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미세 플라스틱은 안타깝게도 똥으로 전부 배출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에 대한 위험성은 최근 열대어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드러났는데요. 이 실험에 따르면 미세 플라스틱은 생명체 몸속에서 미토콘드리아를 파괴하고 체내 금속 물질이 들어와 만나게 되면 독성이 증폭되는 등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 박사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플라스틱 소비량 일 위를 기록했던 한국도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최근 플라스틱 규제에 돌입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전문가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카페에 가면 머그컵에 담아드려도 될까요? 라는 말을 많이 들으시죠? 이것도 플라스틱 규제의 결과인데요. 우리도 마냥 손을 놓고 있을 순 없겠죠? 이미 심각해진 뒤에는 되돌리기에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 제로를 실천해야 합니다.
음료 마실 때 일회용 컵과 빨대 대신 텀블러와 여러 번 쓸 수 있는 대체 빨대 쓰기, 비닐봉투 거절하기 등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시대에 맞게 에스엔에스상에서도 plastic free challenge 태그처럼 스스로 나서 불필요한 플라스틱 소비 줄이기에 참여하는 문화가 일기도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주변 친구들에게 미세 플라스틱의 위험성을 널리 알리는 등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있습니다.
전문가님 인터뷰 잘 들으셨나요? 자연에게 하는 행동이 인간에게 되돌아오고 있는 만큼 이제는 정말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에스엔와이 김지은 기자였습니다. 안녕!